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라고 할 때 직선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칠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과 만나는 경우의 수를 지금 구하라고 나와 있어. 됐지? 그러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라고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데 어, 얘랑 만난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비와이는 칠이라고 하는 직선과 얘가 만난다라고 하는 거는 d가 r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는 거야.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원이 이렇게 있고, 자, 직선이 있을 때 직선이 이렇게 원과 두 점에서 만나게 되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와 반지름을 비교했을 때 반지름이 d보다 더 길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이렇게 접했을 때 역시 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재보면, 자, 요게 d고 그 다음에 요게 또 뭐가 되는 거야? r이 되기 때문에 d랑 r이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바로 요런 경우가 두 지금 직선과 원이 만나는 경우가 되는 거고, 자, 이렇게 된 경우는 이제 만나지 않는다라고 부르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가 만나기 위해서는 아, d라고 하는 애가 반지름과 길이가 같거나 반지름보다 길이가 짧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네. 그럼 여기서 이제 거리를 구해볼 건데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재서 우리가 그 거리를 파악하는 거야. 자, 그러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자, 요거는 좀 일반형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정리를 먼저 해야 되는데 그거를 조금 어, 빨리 지금 저식을 써버렸네. 자, 그 다음에 얘 중심이 영, 영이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 대입해 주게 되면 마이너스 칠이 나오게 될 거고, 그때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라고 했으니까요? 이라고 했으니까 자, 요런 식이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참고로 여기에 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는 점이 있고 직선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하는 애가 있을 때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구해요. d라고 표현하면서 루트 계수제곱의 합 분의 절대값 대입으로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라고 하는 것도 참고로 잊어버리지 말고 꼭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자, 요거 위에는 절대값이었으니까 칠이 될 것이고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이보다 작다 나오게 될 것이고, 자, 이제 양쪽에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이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자, 양쪽에 제곱할게요. 계속 요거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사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자, 요거 넘겨주게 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사분의 사십구보다 크다를 만족시켜주는, 우리는 뭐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 a 값과 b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자, 이걸 만족하는 이제 a, b를 구해주면 되는데, 음, 요거 만족하는 애를 구하는 것보다는 음, 뭘 구하는 게 좋으냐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사분의 사십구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를 구해서 전체 경우에서 얘를 빼버리는 게 계산하기 훨씬 쉬워요. 주사위를 두 개 던졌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서른여섯 가지잖아. 여기서 요거 만족시키는 애들을 빼주는 게 아, 계산상으로 훨씬 쉽더라. 그러니까 우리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하는 애가 대략적으로 나타내 보면 십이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지? 자, 이제 a에다가 이를 대입하게 되면 일 플러스 b의 제곱이 십이 점 얼마 얼마가 나오게 되고 b의 제곱이 십일 점 얼마 얼마가 나오게 되겠지. 그지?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b 값은 일, 이, 삼 정도가 되겠네. 그지? 이번엔 a에다가 이를 대입해 보게 되면 자, 사 플러스 b의 제곱이 십이 점 얼마 얼마가 될 것이고 b의 제곱은 팔 점 얼마 얼마가 되면서, 그쵸? 아, 여기에서 b값이라고 하는 애가 일, 이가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어. 자, 이건 좀 지울게. 자, 이번에는 a가 삼인 경우 생각해 볼 건데, 그럼 구 플러스 b의 제곱이 십이 점 삐리리가 되면서 b의 제곱이 삼 점 얼마 얼마가 되고 b값은 일이 일만 가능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a가 사일 때부터는 어, 요걸 만족시키는 애들은 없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그 순서쌍은 어, 여기에서 일 일, 일, 이, 일, 삼에서 세 개, 여기서 찾는 거는 이, 일, 이, 이에서 두 개, 그다음에 여기서 삼, 일에서 한 개가 있어서 여기서 여섯 개를 빼주게 되면, 이 구한 여섯 개를 빼주게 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순서쌍의 개수가 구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